안녕하십니까. 공인노무사 박규희입니다. one page 노동법 세 번째 주제로 월급여 일할계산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개요를 보면 회사에 입사를 하거나 퇴직 또는 휴직 및 복직 시 일반적으로 해당 월의 급여에 대하여 일할 계산하여 지급하게 되는데, 이때 지급하는 일할 계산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일할 계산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면 먼저 일할 계산 방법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 노동 관련 법규는 없습니다. 따라서 회사의 취업규칙 등에 일할 계산 방법을 규정하고 있다고 하면은 그에 따라서 지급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월급여를 월 삼십 일로 나누어 일할 계산하여 지급한다 라고 규정한 경우에는 일할 계산액은 월급여를 삼십 일로 나누고 거기에 근무일수를 곱하면 됩니다. 이때 근무일수는 유급일과 무급일수를 모두 포함한 날로, 즉 토요일과 일요일을 모두 포함한 날을 의미합니다. 고용노동부의 입장에서는 관련 모바일 상담센터 답변 내용을 인용하면 출처는 본문에 참조하시면 됩니다. 일할 계산은 월급여 나누기 해당 월 일수, 즉 월력 일수로 나누고 거기에 토요일, 일요일과 같은 유급, 무급 일수를 모두 포함한 근무일수를 곱해서 일할 계산액을 구하게 됩니다. 예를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 유월 십오일 입사자의 경우 월급여가 삼백만 원으로 가정할 경우에 이천십팔 년 유월은 삼십 일까지 있기 때문에 삼십 일로 나누고 유월 십오일부터 삼십 일까지 실제로 근무한 토요일, 일요일 포함한 십육을 곱하면 백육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월 십오일 입사자는 유월 삼십일 날로 급여를 계산해서 지급한다고 하면은 백육십만 원을 지급하면 됩니다. 셋째, 일할 계산과 통상임금 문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일할 계산 방법은 계산의 편의상 월급여로 기본급 하나의 구성 항목으로 설명을 드렸지만 실제로 회사 임금은 다양한 구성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회사의 임금 구성 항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와 구성 항목별 지급 기준을 정확히 알고 일할 계산을 해야 할 수당과 일할 계산하지 않아야 할 수당 항목을 구별하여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식대 보조비 월 십만 원을 일할 계산하여 지급할 경우 소정근로에 대한 대가로 통상임금으로 보아서 연장, 야간, 휴일근로수당 계산할 때 포함되는 수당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통상적으로 통상임금에서 제외되는 만근수당의 지급 기준이 월 이십 일 이상 근무자에 대하여 지급한다는 기준이 있을 경우에는 그 기준에 맞추어 입사한 근로자, 예를 들어 오 일자로 입사한 근로자는 전액 지급하여야 하고, 그 기준에 맞지 않는 근로자, 예를 들어 이십 일자로 입사한 근로자의 만근수당은 해당 월에는 지급되지 않아야 합니다. 따라서 만근수당은 일할 계산에서는 안 되는 수당이며, 만약 일할 계산에서 지급한다고 하면 통상임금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연장, 야간, 휴일근로수당 계산 시 포함될 수 있는 수당이 되오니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월급의 일할 계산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